Good shot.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이거. 봐야 돼, 봐야 돼.
비가 떨어지는데?
이 정도는 괜찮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목표 못했네. 볼!
3티 쪽 볼 하나 들어갑니다.
아,
뭔 볼이야?
아유, 위험해.
스트레이트인데?
오른쪽 공간이 오른쪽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공간이 없어.
공간이 없다고.
바로 여기가 카트도로. 공간이 없어.
여기는 이게 보이는 데가 다야.
내가 떨어진 데가 거의 경계선이야. 내가 떨어진 데가.
난 샷하고 기분이 좋던데.
어, 그랬어. 그러면 기분만 좋으면 돼.
원하는 대로 가가지고.
아니, 기분 좋았으면 됐지 뭐.
어? 해저드야, 거기. 거기는 해저드야.
넘어갔나?
해저드.
해저드.
방향 좋아.
좋아.
거리만 맞으면 돼.
좋아.
나이스.
가운데 내리막.
아, 언더, 언더.
아, 또 깎게 맞는다, 다. 아이고, 안 돼, 안 돼.
벙커로 들어가면 안 된다.
짧다. 한 번 더. 볼 봐야, 볼 봐, 벙커. 생크 날 수 있어. 어이구.
나이스.
Good shot!
약간 왼쪽
네. Nice. 오케이. 나 간다. 양이야? 너는 트리?
아, 너무 친데 지금.
그건 지금 뭐 4군데 여기가.
벌써 7개 쳤어. 전반.
야, 나 120개 넘겠다.
아이씨. 아, 너무 빨랐어 지금.
너무 급하셨어.
괜찮을 것 같다. Good shot은 아니고 오른쪽.
아, good shot 맞아. 너무 세네.
오, 보자.
도로맞고.
저 왼쪽이 고비죠?
네.
왜 그러죠 갑자기? 아, 이거 위험해. 저 오른쪽 해저드라 가서 쳐야 돼. 또 뒷땅이야.
와, 나 진짜 오늘.
해철이. Good shot. 스핀. 아. 내가 간다.
약해. 오르막인데 내려가서 올라가요.
이게 오르막이라고요?
네네. 머리가 길었었네.
세다 이거. 됐다.
먼저 할게요.
어?
맞지? 하나, 둘.
샷. 야, 올린 거야? 핀발인데?
저 새 무슨 새인지 알아?
야, 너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안 올라가요. 다 치지도 않았어.
야.
아, 죽었는데.
어디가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야, 목표 몇 명 달성하냐?
저도 끝났어요.
저도 끝났어요. 다 끝났어.
빵명.
안 될 것 같더라니.
Good shot! 와, 깃대 맞았어. 이야, 운도 없다.
야, 뭐야?
일단 저기는 저 중성에는 안에 넣고 치세요.
나이스 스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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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핀.
안에 넣고 치세요. 안에 넣고.
안 굴러가냐 이거는 내리.
아니, 처음 보시라 했는데.
나이스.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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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까비 까비 보기.
나이스.
Nice, nice.
이거 이런 거는 안. 나이스 버디.
좋아.
나이스 아우.
야.
아까비.
바람을 탔어. 진짜 바람을 탔어.
Good shot. 아, 죽었다 이거.
아,
가야 돼. 짧으면 살 수 있어.
안 짧을 것 같아.
살았다. 아유.
나이스.
야,
열렸어.
약간 우측.
오른쪽으로 휜다.
아, 핀다. 아, 저기는 제 자리인데요.
아, 저 위험한데. 라이트 쪽으로 갔는데.
굉장히 역시.
잘 들어갔는데?
왼쪽.
일단 on이다. On 같은데?
소리 좋았는데.
좀 짧나?
크다.
많이 타나요?
오른쪽, 오른쪽.
짧다.
우측 오르막 내리막. 크다. 오르막.
까뿌 다 까뿌어.
왼쪽 끝 오르막입니다.
한 사람은 뒷땅 쳐서 이만큼 가고.
김. 야, 그다음 나갈게.
약해, 오르막인데.
나 어프로치. 오.
아, 크다. 살짝.
아, 벙커 쪽은 오르막인데, 오르막인데. 안 보여.
저 빼줘야 돼요?
약해.
야, 아까비. 제가 갖고 있어.
아, 내가 먼저 갈게.
어차피 양파. 양.
Nice.
네.
Good shot.
Good shot. 안 돼.
오, 오른쪽.
봐봐. 경기.
근데
아, 나갔어.
아,
고색간 볼 갈 수 있습니다. 고색간 볼.
갔어.
아, 나 배드.
괜찮아.
아, 살아, 살아.
거기 언덕이 있어서 괜찮아.
나 배드, 나 배드.
야, 다들 왜 이렇게,
예?
즐거운데?
어?
화이팅.
힘 좀 내.
아, 재밌다.
야, 후반에 진짜 스코어 다 안
힘들죠?
와.
좋다.
아, 여기 제일 어렵다고.
아,
아까 거기가 제일 쉬운 코스고.
아, 잘 치긴 했다래도 페이드 걸렸는데. 우측 밀렸다. 희철아, 윤희야. 골프가 쉽지?
괜찮네요.
희철이는 어때? 경치 좀 한번 보면서. 저 나무 멋있지 않냐? 앞에 있는 나무?
오, 너무 멋있다.
그래, 그런 것도 보여야 돼 이제. 저 산도 멋있고. Good shot. 거리감은 맞았다.
나이스.
조금 짧았다.
오른쪽 봤어.
Nice.
어우, 까비.
나 간다. Nice. Nice 파.
나이스 보기.
와! 저 예전에 내가 저렇게 쳐가지고.
보자, 보자, 보자. 이거 오비 나면 안 돼. 일단은
아우, 샷.
아, 저건 그냥 간 것 같다.
왼쪽으로?
저건 다이렉트다.
야, 휘는 게 근데 양이 너무 많어.
아니, 근데 맞는 건 똑바로 맞는 것 같은데, 이는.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저봐라.
야, 좌측 오비야 또. Good shot! 보자. 괜찮을. 어때요, 저 정도면?
오른쪽 괜찮을 것 같아요.
살짝 괜찮을 것 같아. 끝에서 조금.
어우, 열렸어.
Good shot. 얘, 짧아서 괜찮겠다, 이거.
뭐야? Nice! Draw,
괜찮아.
괜찮아,
들어 걸렸어,
draw, draw!
괜찮아.
윤이야.
살았어.
이렇게 보면 날라란데 뒤에서 보면은 뭐.
저거는 뭐야, 그러면?
오.
짧나?
가봐야 돼. 벙커 쪽인데.
아, 내려갔다.
죽었어? 해저드야, 그쪽은. 50m 이내는.
아, 깎였다.
짧다.
네, 깎여서.
조금 땡겼다. 거리는 맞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아까비.
오케이.
아.
약해. 아, 아까비.
오케이, 이건 오케이.
아, 고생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주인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목표는 분명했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았다. 백메카의 90타 도전, 이윤희와 뒷땅의 100타 사수. 골프는 역시 쉽지 않았고 세 선수 모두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음 라운드에서 다시 만나요. 도전은 계속됩니다.
94개인가?
자, 수고했습니다.